아, 형이 내려가 보라며.
이거 확대가 되지?
내가 형 밑에 길 있을 것 같은데 그랬더니 불렀잖아. 내가 빵빵 했잖아.
내가 놔두라 그랬어?
어?
<laughs> 내가 나, 내가 나, 내가 놔두라 그랬다고.
아니 내가 밑에 길 있다고.
예.
내가 가, 가봤더니 길 있을 것 같아.
예.
벌목을 좀 해놨더라고.
음.
<laughs> 진영 형 길 있어. 막 치고 있더라고. 빵빵 그랬더니 뒤하고 딱 쳐다보더라. 자, 근데 느낌이
와, 소리 끝내줍니다.
야, 십 킬로미터 뭐 이 정도 됐어.
못 봤냐? 이게 나무가 이 저 잘라놓은 나무가 있어갖고.
밑에 바닥에 있는 나무가 미끄러워.
그 뒤 돌, 그 떼기 때문에 뒤 돌고 여기서는 아니 머리를 접어서
우리 홍해설, 해설위원 홍해설입니다.
아, 그립 주행해야지 저거. <laughs> 그립 주행해야지.
<laughs> 그립 중이 그럼 있는데 그립 중해지.
이 나무가 워낙 나무가 지금 한 방에 한 방
스탠드로 중심 딱 잡고서 서 있다가
그럼.
되는데 아, 이렇게 막 이렇게
나무 당연히 밑에 나무 겁나 미끄럽습니다. 이런 날은 습을 먹었기 때문에 저렇게 고알피엠 때리는 거 절대 이거 좋지 않은 습관입니다.
예, 예, 그렇습. 예,
저거 악수하지 마.
예.
왜 <laughs> 터치했어? 야,
근중형 지금 촬영하고 있는데 지금
그립 주행. 응? 아, 저 정도 다리 됐으면 씨발 소원이었겠다.
이게 이렇게 가 있어야 돼, 몸이 원스텝 할 때, 저 지그재그 할 때.
자, 보란 말. 자, 동영상 촬영 촬영.
안 그러면 이게 안 그러면 이게 빠져.
촬영하고 있어.
저렇게 저렇게 앉아야 된답니다. one step 할 때 one step 가운데 앉아 있는 사람들 다 합니다. 이거 잘못된 거다.
아, 우리 국제급 해설위원 홍해설입니다.
저렇게 자, 자, one step. 자, 돌립니다. 돌립니다 이제. 아, 아주 자연스러웠어.
오.
아주 자연스러웠어. 아,
<laughs> 아, 근중이 형 등산하는 거 오래, 오랜만에 보는데.
소방대원인 줄 알았습니다. <laughs> 소방대원. 소방서에서 나왔습니다.
<laughs>
소방대원.
아, 오늘 분량 많습니다 여기서.
느낌상 다시 내려가야 되는 상황입니다 지금. 왜? 내 생각에 지금 이게 골프장 대 골프장 사이면 상관이 없는데 골프장 하나의 가운데를 같아 지금. 옆에 또 골프장이 있어. 올라가서 지피에스 켜봐야 됩니다. 맵을. 골프장 사이면 <laughs> 다시 내려가야 되는 상황입니다. 여러분 내려가야 됩니다.
자, 우리 국제급 해설위원 홍해설입니다. 여기 소방대원 아저씨도 보이고.
소방서에서 갑자기 신고 받고 왔습니다 지금.
어이, 군중이 형 오늘 약한 모습 보이는데, 군중이 형이. 응? 형, 형.
한마디 해라 성철아. 좋은데요? <laughs> 좋은데요? 좋은데요? <laughs> 좋은데요?
클러치가 안 좋아.
아, 적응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, 지금. 앞만 봐도.
아이, 좋아, 안 좋아.
앞만 봐도, 아니, 오토바이 적응이 안 되는 것 같아요, 형이 지금. 아, 평소 같았으면 워크 형 완킬인데, 이거. 자, 여기.
자, 올라갔다 지피에스 한번 열어보고 다시 내려갑시다 이제.
아, 두 마리 없다.
약간 그런 느낌이 보여. 옆에 또 골프장이야.
아.
근데 아까 지피에스를 봤을 때 골프장과 골프장의 사이면 내려가도 되고, 골프장 하나에 이렇게 돼 있으면 다시 내려가야 되는 상황.
켜봐.
올라가서 키자고요. 올라갑시다 이제.
올라가.
자, 얼른 오십시오.
나 이거 자꾸 그러면 라면 안 끓여줄 거야. 한 시간 늦게 먹을 거야.
<laughs> 아, 배고파. 자, 우리는 이따 라면을 끓여 먹도록 하겠습니다.
열두 시입니다. 열두 시.
라면.
그 봐봐. 저기도 또 여기까지. 그냥 근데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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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골프장이 왔는데 여기도 저 다시 다시 내려가야 되거든.
형님은 형님은 어.
아까 지피에스를 보니까 서로 다른 골프장이면 상관없는데 아까 골프장
아우, 새 타이어 다 닦게 생겼습니다, 오늘.
흙이라 <laughs> 다시 나눠 흙이라. 형! 옆으로 가 그냥 옆으로.
이 벌목했나봐, 한번. 나무까지.
누가 와서 여기만 친 것 같아. 여기만. 내가 봤을 때 밑에 사람들이 나무 하려고 잘란 것 같아.
음,
장가지는 그냥 버려두고.
그러네. 자, 영상.
<laughs>
디스크 시켜놓을까?
자, 힘, 힘 빠졌습니다, 지금. 삼백! 삼백 디피아이.
아이고, 너무 힘드네.
자, 소감 한마디. <laughs>
수봉대원 아저씨가 때리셨습니다. 대리. 수봉대원 아저씨가 갑자기.
어우, 그래도 깔맞춤이야.
이 분발이, 씨.